오케이, 바리 쓸지부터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예요. 샤방! 니코니 까비. 쓸지니 연운 나이스. 얌 까비. 자, 오늘 해볼 때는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<laughs> 랜턴 그 꿀팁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그거 좀, 그래, 그게 이게 이렇게 하될 줄은 몰랐는데, 이거 관련해서 좀, <laughs> 아니나, 일단은 랜턴 한 80% 정도 이제 예측하는 법도 알려드릴 <laughs> 거고요. 그냥 대충 말했던 거였는데, 이거가 이렇게 될 줄 몰랐네. 안녕하세요. 쓸지 아니면 대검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바리 아리 쓸지 냠냠 좋아요. 일단 다리한테 넣어주시고. <laughs> 만약 쓰레쉬를 한다고 치면은 이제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겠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일단은 꿀팁 알려드리자면 또 하나 꿀팁, 랜턴 던질 때 있잖아요. 쓰레쉬가 가운데 있는 시점인지 몰라도 오른쪽 맨 끝부터 던져요, 이 랜턴을. <laughs> 그래서 이거 예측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요. 솔직히 가능은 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손이 좀 빨라야 된다는 점. 그래도 그거 알고 있으면 어디야. 오케이, 마리 대검 까비. 혹시 대검이니? 그니까 오. 랄랄랄랄랄. 근데 신드라가 3개나 나왔냐? <laughs> 이번 판이 시공간이 좀 안 나오니까 딴 거 갑시다. 한 우주의 적? 그냥 우주의 적 해서 계속 그 안에 있는 애들한테 돈 주는 것도, 아니 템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쉔 나왔고 하나만 돌려보고 살짝 에반데. 이 세계가 마리오. 와, 벌써 징크스가 나왔네. 세상에. 야, 저게 뭐야. <laughs> 와, 난리났어. 안녕하세요. 대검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바리 대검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대검 대충 넣어주시고. 카르마가 필요한데. 아, 그게 빨리 나와야 되는데. 그 뭐냐, 4선봉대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겁나게 안 나오네. 또? 그렇지. 제이스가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7레벨 가야 나오긴 하지. 죽어버려. 아, 빨리 나와야 되는데 제이스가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. 따따따. 그렇지, 그렇지. 곡궁, 곡궁, 곡궁. 까비. 냠. 제이스 좋아요. 나는 개인적으로 제이스보다는 애쉬가 좋다. <laughs> 그러니까 쓰레쉬한테 이거 넣어주면은 랜턴 끌고 왔을 때 데미지가 mana가 80이 90인가? 80이 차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좋은 거거든요. 와우, 돈 싹쓸이 하는 거 보소. 애쉬 끌렸고, 애쉬는 뭐 끌려도 돼. <laughs> 오케이, 말해. 이거 저 상대편도 그거 있어가지고 뽑아야겠는데? 또 뽑아야겠는데? Yes. 어이, 저걸 못 죽였네? 하지만 다른 애들이 있어서 상관없다. 안돼. <laughs> 좋네. 아령하세요. 혹시 쓰레쉬 있나요? <laughs> 없네. 오케이, 말해. 벨트라도 가져옵시다. 좋아요. 딱딱딱딱딱. 다 그냥 다 up하고 쓰레쉬만 좀 빠르게 나와주면 고마울 것 같은데. 나이스. 바로 나왔네. 뭐야 이거. 일단은 얘 팔자. 쓰레쉬 꿀팁 갑니다. <laughs> 가운데 있으면은 이제 불크를 만약 끌고 오고 싶다. 그럼 얘 넣으면 돼요. 이렇게 가 있으면 돼요. 이렇게 가 있으면 돼요. 평탄대 치고 보통 맨 오른쪽, 그 다음에 왼쪽, 그 다음 또 왼쪽 갑니다. 이렇게 <laughs> 가끔씩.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맨 처음에 던질 때 오른쪽부터 한다 이거죠. 그거 아니면 왼쪽이지 뭐. 뽀삐 끌어오고. 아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, 이거 피지컬 게임이 돼버렸네? <laughs> 죽어버려. 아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<laughs> 보통 던질 때 오른쪽부터 던진다는 거. 그래서 가운데는 좀 비워놓는 게 나으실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곡궁 두 개였으면 좋겠다. 까비. 진한테 대충 넣어주고 완성템. 여기까지만 그냥 팔라 그냥 가자. 7레벨. 아니, 9레벨 차라리 가는 게 낫겠다. 불 끌어오는 거 좋고. 진을 끌어왔네, 세상에. 아, 얘가 이성이 돼야 되는데 이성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심각하네. 대슈.
뭔가 좀 사주고. 진 드디어 나왔다. 진을 어떻게 해서 뽑았어야 돼 이거. 까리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. 오른쪽을 많이 던지니까. 아, 왼쪽 던졌네? 뭐 상관은 없다만. 그 다음 오른쪽 던질 거예요. <laughs> 그렇지, 이런 식으로. 아, 쓰레쉬가 빨리 이성을 대야 되는데. 아, 생각보다 엄청, 엄청 빨리 녹네 앞라인이. 이게 뭐냐? 검사구나. 다 세네 거참. 이렇게 나와주셨고. 이러면은 야! 좀 나와야! 애쉬 끌렸고 오른 딱 끌렸고. 자, 여기서 이제 잘해야 돼요. <laughs> 쓰레쉬 또 끌고 오니까 이번에 소라카를 무조건 끌고 와야 돼요. 그렇지. 뭐야 이거. 죽어버려. 안녕하세요. 뭐 먹으러 왔지 내가. 오케이, 말이 서풍 가져옵시다. 좋아요. 아, 제이스 나왔다. 나이스하다 이거. 차차차차. 얘를 띄우는 게 가장 중요하고, 아, 얘를 띄우는 게 중요하겠다. 그 다음에 끌어와 주시고, 얘도 미리 사놓자. 아, 얘를 걸고 오면 안 되는데 상관없어. 그 다음에 소라카 가져오고, 다 그냥 가져오는 것이요 원래. <laughs> 요런 식으로 <laughs> 쓰레쉬 랜턴만 있으면 이깁니다. 랄랄라. 요런 식으로 방금 요런 식으로 이제 방금 오른쪽부터 거의 써요. 그냥 <laughs> 그렇게. 그 다음 왼쪽 쓰고, 그 다음 또 오른쪽으로 돌아가요. 오케이, 니코 나이스. 소라카는 안 만들어도 되고, 여기서 이제 CC기 걸 수 있는 건 다 사는 게 맞지. 야, 초가스가 맞아. 뚝뚝뚝. 초가스부터 먼저 끌어주시고. 스턴 걸렸네. 그 다음에 피즈 끌면 좋겠다. 야, 끌려버렸네. 헤이, 씨. 괜찮아? <laughs> 아, 좀 피지컬 게임이 되긴 한다, 이게. <laughs> 아, 개웃기네, 이거. 그렇지. 소라카 바로 와서 힐 한, 아, 소라카 끌고 오면 안 됐었는데. 얘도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얘 끌고 오고, 바로 궁 쓰는 게 중요해요. 피즈 같은 경우는. 그렇지, 죽어버려. 이거거든. 그래서 바로 사주고. <clears throat> 소나만 그냥 띄우면 돼요 이거. <laughs> 그냥 뭐 필요 없어. 그냥 소나만 띄우면 돼 이거. 소나랑 제이스랑 이 녀석들 정도? 그냥 보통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왼쪽 한번 써주고, 잘못 걸고 왔고, 어쨌든 그렇지. 피즈가 바로 궁 쓰는 게 중요해요. 진짜 되게 중요해 피즈가. 그다음에 또 데려와서. 근데 이게 너무 빨라서 잘 못하겠다. <laughs> 하나 더 데꼬라 그냥. 없는 것보단 낫지. 이거는 내가 질 수가 없는 <laughs> 올 수도 없지. 팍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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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다. 오케이, 죽어버려. 나나나 안녕하세요. 뭐라도 좀 먹으러 왔어요. 요거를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89 89 89. 얘보다는 얘가 데미지 몇이지? 500? 얘보단 얘가 낫겠다 확실히. 아, 그렇지. 여기 딱이구만. 여기 3개. <laughs> 일단 오른쪽부터 끌고 가고, 가운데 있을 때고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왼쪽. 아, 소라카 또 끌었네. 괜찮아, 필요 없어. 그다음 이 친구 또 끌고 가야지. 친구야. 얘도 나쁘지 않고. 어? 죽어버렸네? 나이스. 근데 뭐 좀 많아가지고 이길라나 질라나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아, 쓰레쉬가 너무 빨리 죽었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나 이거 지냐? 안 돼! <laughs> 이게 단점이 이거 딴 거 이거 보고 있느라 딴 거 못 봐요. <laughs> 이게 문제긴 해. 하지만은 뭐 <laughs> 쓸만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의 랜턴 꿀팁 이거 하세요. <laughs>